터렛 타워가 여기 있으니까 바다 쪽부터 가야겠다.
토대 금고에 넣어놓을까요? 갖다 드릴까요?
지금 그냥 같이
사람 나왔다, 사람 나왔다, 사람
초대
깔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나왔다,
깔아주세요.
네.
사람 나왔어요.
기가 back back back.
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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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가.
기가 마그마 빼요.
어어어.
근데 막고 있어. 되긴 함? 기가 뽑아. 우리도 기가 뽑아.
사람 죽었는데?
기가 뽑아. 사람 죽었어요. 이거 죽이면 됨 그냥. 터렛 없이 함부로 오면 죽어야지.
생존자.
막으면 완전 260인데 함부로 안 죽지 그렇게.
광폭, 광폭.
응, 용연항으로 맞으면서 버텨버려.
갑바 깨졌고 저대로.
네.
뒤에 UT buff, 뒤에 UT를 갖고 와요. 차라리 UT를.
UT에 한 꺼내져 있던데 한번 타주세요.
UT랑 mate boost 보는 게 주는 게 더 남.
우리 기가 광폭, 우리 기가 광폭.
어어어어어 나 씹힌다.
적기가 광폭 한 번 더.
UT랑 mate boost가 남. 이거 R기가랑 일반 기가를 꺼낼 게 아니라 R기가 두 마리를 꺼내 차라리. mate boost가 없으니까 우리가 계속 광포하잖아요.
이거 처음부터 꺼내져 있던 거여가지고.
그 건초 안에 오른쪽 금고에 제 거 기가노토도 하나 있어요.
아씨.
자비가
이게 그냥 맘대로 기가를 꺼내서 이렇게 되면 그냥 잡았음 일단.
광폭해서 그래, 광폭해서.
자, UT 어디 있나요? 브리핑 다시 한번 좀.
에이씨, 서로 광포하네 진짜. 기가 빼봐. 기가 빨로 붙여서 빼. 내가 마그마로 맞아줄 테니까. 기가 빼. 이거 안 맞게. 오우씨.
UT 어디 있나요?
됐다 됐다 됐다. 됐어요 됐어.
제가 타고 있어요, 제가 타고 있어요.
UT 지금 하고 있어요. 기가 하나 이거 엄선해가지고 일반 기가 빼고 R기가로 바꿔. 이거 뭐더러 쓰는 거야 이 기가를. 다시 토대작.
지금
UT도 볼때기 안에 있어요.
가열돼서 그런 거예요, 가열돼서.
기가 푸딩 해버릴게요, 그럼.
아니, 그 기가 놔두세요.
그 앞에 있다. 아, 안
아, 여기 앞에?
그 기가
오케이, 확인 확인.
쏴버리죠.
잘 겁나 착하다.
나이스.
어디서 마그마를 그냥.
너 어디 도망가려고 이 새끼야. 너.
동우님, 토대 반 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일단 너무 찜찜해. 누구 돼지 있어요, 우리?
돼지 뒤에 있을 겁니다.
뒤에
돼지 기가 앞에 있어요.
셀소리.
채워놓는다고.
<gasps> 네.
갈게요, 지금.
홀에 총알 쏘고 있습니까?
왜?
아, 지금 어차피 안 되는구나.
아, 비가 온다 지금.
안 되면 하면
비가 오네.
네, 지금 비 와가지고 제가 그쪽으로 갈게요.
<clears throat> 테크렉스 있음?
네, 드리겠습니다.
여기 기다리세요.
테크렉스 앞에 여기 발전기 좀 깨봐.
네.
마그마 일로 와요. mate boost 받게.
네.
UT 있어? UT 없음? UT?
UT는 제가 탈게요.
일단 터렛 좀 앞쪽으로 당겨주세요. 최대한. 더 앞으로. 테렉 더 앞으로. 더 앞으로, 더 앞으로, 더 앞으로. 됐음. 끝. 여기 발전기 깼다. 됐어. 빠져. 비와서 어차피 못하니까 총알이나 빼고 있죠. 터렛 좀 앞쪽으로 당겨주세요. 테렉 빼고 UT로 갖고 와.
네.
이거 마그마 쏘는 것도 공격돼요?
쏘는 게 공격 되냐냐.
요격
아,
되죠.
돼요?
그 불을 벌써
아, 엄청 가까이서 쏴야 되구나, 그러면.
조심하세요. 이거 렉 때문에 지금 심해가지고 렉이 피가 안 다는 게 보이거든요. 한 방에 훅 죽으니까 조심해서 쓰셔야 돼요.
네. 네. 와, 진짜 아파.
타워에 사람 한 명 있어요.
네, 확인했어요. 내기요? 네.
맥저격부터.
하고 있어요.
맥을 갖고 와서 맥으로 쏴도 되고 뭐 할 건 많아요. 맥저격부터. 괜찮아, 괜찮아. 막으면 안 아파. 안 아파. 뭐 13, 뭐 34 이거밖에 안 나네. 맥 들고 와서 우리도 맥으로 쏴. 아, 원소도 하는구나. 우린 쏘지 말자. 저격만 쏘자 우린.
이거 UT buff 살짝 빠지면 말해주세요.
423쪽 아플 것 같은데?
저 들었다 편했다 하면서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한 20% 남았을 때 얘기해줄게.
네. 오, 도망간다, 도망간다.
뺀다. 내가.
백실드, 백실드.
백실드.
백실드 하게. UT buff 줄게요.
찔껐다.
쉴드, 확인. 쉴드를 다시. 쉴드 좀 맞아야지.
조심해요.
와, 탄티기.
<gasps>
오, 탄티기, 탄티기, 탄티기.
탄티기가 겁나 아프네.
와.
탄티기 stop stop stop. 터렛 하나 터졌고.
아하.
탄티기가 지금 버그송인가요? 아니면 일부러 탈 수 있어요?
저게 일부러 할 수도 있어요. 버그성이 아니고.
일부러도 할 수도 있어.
예, 노리면 할 수도 있어요. 오른쪽 뭐임? 오른쪽에 뭐가 저렇게 그냥 우리 탄인가?
오른쪽에 지금 터렛 쏘고 있어요.
테크를 빼던가. 이거 헤비만 뭐, 총알이 안 날라오면 모르겠는데 렉이 너무 많이 먹어갖고 렉 때문에 못 박겠다 총알을.
오른쪽에 물속에서 터렛 깔라 그래요?
네.
우리도 물속에 토대작 좀 해주세요. 손 남으시는 분.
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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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가.
기가 cryo.
어?
기가 cryo. 예, 내비도 용암에 죽겠다. 내비도 안 싸워도 됨, 안 싸워도 됨. Very good입니다. 예.
네, 이건 코코님 것 같네.
코크 V2?
<laughs> V2?
<laughs> V3, V3. V3 있잖아요, 이미.
그님?
<laughs> 아, 미치겠다. 너무 좋다.
진짜. 렉 걸렸나 보다.
렉 걸렸어요, lag 걸렸어요.
용인이 안 빨리네. 네, 용인이 안 빨려요.
아, 귀가 불쌍해.
아, 왜 계속 맞아 내꺼.
기가 지금 750씩 데미지 먹고 있는 거죠? 용암 때문에.
용암, 네, 용암
네, 용암
네.
데미지.
데미지. 죽었다. <laughs> 불쌍해.
이게 터렛은 겁나 많이 쏘는데 왜 데미지가 몇 개가 씹히는 것 같지? 터렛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이 정도 쏘는 것 같은데 뭐 데미지는 한 발 들어오네?
그랬대, 네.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가? 왜 그러는 거지? 각도에 따라 맞고 안 맞고가 있나 본데 마그마도?
터렛타워 위에 사람 저격 쏩니다. 양궁 쏘고 있어요.
아, 그런 거 안 아프죠.
<laughs>
어림도 없지.
어림없는 소리.
이거 봐, 데미지가 안 들어와. 뭐 GCM이야?
응? 그러네.
이거 봐, 마그마 개 많이 맞고 있는데 데미지 하나도 안 들어와.
맞는 거만 뜨고.
아, 각도 지린다 마그마.
오른쪽 마그마요?
신인 잠깐만 뒤로 빠져보시겠어요?
뭐지?
1, 2, 3, 4.
와, 이거 뭐 안 맞음?
뭐지?
각도 지린다.
네. 양궁 쏜다, 양궁.
<laughs> 신난당. 공짜 총알이다. 쟤네들도 당황하겠다.
패티님, 그 금고에
양궁 데미지는 들어오는데 <laughs> 총알 데미지 안 들어와서.
응?
소음기 있어요, 소음기.
공부해도. 네.
10개 갖다 놨어요. 밖에 근 거요?
일단 저 마이크 이제 꺼둘게요.
네.
네.
저를 자꾸 때리니까 이제.
Mek 하나 더 꺼내. Mek shield 가져왔어, 내가.
아, 맞다, 맞다. 알겠습니다.
사기야 사기. 마그마 뭐야 이거. 데미지가 안 들어와.
용연향도 스타일이고.
나도 지금 안 들어온다. 저 보이세요? <laughs> 저도 안 들어와요.
어, 그죠? 각도 잘 잡으면 안 맞음 그냥.
일단 쏘고 있는데요.
응. 뭐지?
쟤네들 입장에서는 억울하겠다.
<laughs>
마그마 죽지도 않고 터렛도 안 맞고. <laughs>
총알 안 빼지는 거 아니에요? 총알 쏘고 있는데 안 맞는 거예요?
네, 쏘고 있는 거예요.
네.
네.
맞는 판정은 나오는데 딜은 안 들어와요.
심지어 점점 빠지고 있어요 터렛도.
<laughs> 대박이네.
응, 너무 좋아.
달달해. <laughs>
예.
쟤네 구조물 때문에 그런 거죠? 거리.
모르겠어요. 저게 쟤네 구조물이라면 아예 인식을 안 할 텐데 제 생각에는 마그마 저 기수 쪽에 저 철이잖아요 이게.
네.
이것도 추측이긴 한데 저거 맞으면 판정이 데미지가 안 뜨는 게 아닐까 싶긴 하네요.
<gasps> 뭐야, 이렇게 많이 맞는데도 안 단다고?
진짜.
이건 좀 다네. 이렇게 맞아야겠다.
버그 아직 신고하겠습니다.
이게 렉이 아니라 그냥 안 다는 거였나?
오, 저 봐봐요. 진짜 안 달아요.
개 많이 빼는데 안 맞죠, 그냥.
안 다른 대신 뒤에 우리 거 다 부서지고 있어요.
네.
<laughs>
괜찮아요.
인사이더.
핵으로 바꿔 끼고 있어요. 바꿔 갈고 있어요.
맵 하나 더 뽑았고.
총알 또 집어넣네.
오.
많이 넣어, 많이 넣어라. 많이 많이 넣어.
저희 바로 앞에 있는 터렛들은 총알 다 빠진 것 같은데요?
그러네요. 짱이다.
이거 부실까요?
부수세요. 부술 수 있으면.
부술 수 있을까요?
해보시죠. 아니면 좀 더 앞으로 가세요.
<laughs>
뭐 많이 맞지도 않으시는 것 같은데. 좋았고요.
나중에, 아, 부수고 계시구나. 오케이.